향기와 함께 전하는 설렘을 주제로 이번에 포맨트에서 한정판으로 코튼 메모리 생화 에디션이 출시됐다고 해요. 플로리스트인 저도 꽃을 받는 건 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경험이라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실물이 너무 궁금해서 unboxing도 해보고 개인적인 후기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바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같이 확인해볼까요? 이렇게 꽃이 상하지 않게끔 보냉팩에 꼼꼼히 포장돼서 오네요. 이렇게 열어보면 메시지 카드랑 꽃 영양제, 팜플렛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상자를 마저 열면 이렇게 향수랑 생화가 있는데 와, 너무 예뻐요. 우선 메모리 퍼퓸부터 살펴볼까요? 코튼 메모리는 코랄빛으로 물드는 설렘의 기억을 표현한 향수라고 하는데요. 제가 향을 맡아봤는데 생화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꽃잎이 상상되는 향이었어요. 그만큼 흔한 꽃향기가 아니라 자연스럽고 싱그러운 핑크로즈가 수놓인 곳 사이사이에 fruity한 과일이 곳곳에 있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진짜 꽃봉오리만 똑 떼서 넣은 듯한 그런 생기 있는 향이었어요. 첫사랑이 연상되는 향기? 사랑스럽고 여리여리한 분위기가 생기는 향이에요. 다음으로는 이런 코튼 메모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 생화 꽃다발인데요. 꽃다발을 보시면 장미, 안개꽃, 폼포니 거베라, 화이트 퐁퐁 국화, 콜롬비아 카네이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감사와 사랑, 행복으로 짜여진 꽃으로 구성을 정말 예쁘게 조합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코튼 메모리 생화 에디션을 리뷰해봤는데요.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줄 선물을 찾고 있다면 이 코튼 메모리 생화 에디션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